어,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남편이 꼬셨냐, 서아 씨가 꼬셨냐. 나 이게 제일 궁금해.
<laughs> 아무래도 저는 평양이고 이게 또 시골 남자랑 사니까.
시골 남자 또 시골 남자야 또.
<laughs>
한국에 한가인이 있다면 북한에도 미모 원탑 김서아 씨가 있습니다. 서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어, 저는 한국에 입국한 지 지금 삼 년 좀 넘고 사 년 차에 들어섰고요. 지금은 유튜브 채널 어, 김서아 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도 보고 이만갑 나오는 것도 보고 했는데 내 고향 북한에 저렇게 이쁜 여자가 있었나?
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실제 보니까 너무너무 이뻐요.
네. 아유, <laughs>
근데 이게 미모는 뭐 타, 타고나는 것도 있지만 우리 북한 식당에 나가 계시는 분들은 다 노래 잘하지, 춤 잘 추지, 악기 다 다르지.
음. 음.
그런 분들은 평상시에 노래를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즐겨 부르는 노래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김정은 정권에 제가 식당에 나갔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김정은에 대한 노래랑 그런 우상화하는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 뭐, 어, 당을 노래하노라. 그리고 보란 듯이.
음, 어, 보란 듯이 좀 한 소절 좀.
예. 걸음을 걸어도 씩씩하게 보란 듯이.
아, 어, 북에 있을 때 또 이제 머릿속에 남으면서 뭐 아련하게 생각나는 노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laughs> 네. 음, 기다려다오 혹시 아세요?
어, 어, 기다려다오.
<laughs> 우리 서로 헤어져도
우리 서로 헤어져도 울지를 말자.
울지를 말자. 가시길을 걸어가도 슬퍼를 말자.
가시길을 걸어가도 슬퍼를 말자.
<laughs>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네, 저도 이제 그 중국도 가봤고 갈 때마다 제가 중, 북한 식당에 가봐요.
네. 음, 음.
노래도 하지만 춤 많이 춰요. 춤도 추는 사람들도 있고 북한 노래 맞춰서 춤을 좀 출 수 있나?
이게 보통 북한인 춤이라고 하면 이제 좀 군대 춤 같이 되게 좀 딱딱하거든요.
어떤 어떤 걸 했는데? 아, 칼, 칼고무 막 이렇게 이렇게.
칼춤 같이. 네. 어, 훌라리 훌라리라리 훌라리라리 하면서 <laughs> 이런 춤이었던 것 같아요.
어. 라리라리. <laughs>
보통 뭐 손 앞으로 들고 <laughs> 옆으로 들고.
어, 어, 어,
반갑습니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옆으로만 움직여. 이렇게. 이게 그냥 흔한 것 같아요.
어. 어.
반갑습니다 하면서 반갑습니다 하면서 항상 옆으로 흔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 북한에서는 그런 동작도 없었잖아요. 과거에는. 그냥 요렇게 옛날에는 요렇게 하고 노래 불렀어.
아, 그래요? 우와.
딱 요렇게 손잡고.
조선여성 같이 이렇게. <laughs> 아니요.
오늘에 요렇게 불렀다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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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지고.
오, 나오시네요, 자세가. <laughs> 나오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또 이, 이렇게 한다니까.
맞아요, 좀 흔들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흔드니까 이게 그러니까 음악도 바뀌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아요.
예.
서아 씨, 오늘의 토크 주제가 눈물입니다. 눈물. 기뻐도 눈물 흘리고 슬퍼도 눈물이 흘리고.
음, 저는 뒤에서 많이 우는 것 같아요.
눈물이 많아요? 왜, 왜 앞에서는 안 울고 뒤에서만 우나?
<laughs> 상대방에게 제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울어도 그 사람이 봤을 때는 좀 어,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저의 뭔가 힘든 거를 함께 나누기가 저는 어렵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그러니까 내가, 내가 울고 힘들어하면 상대도 힘들어할까 봐.
힘들어할까 봐. 갑자기 눈물 얘기하니까 눈물이 나요.
<laughs> 눈물을 많이 흘렸을 때가 언제예요? 어.
식당에서 일할 때 너무 힘들어서 한 번 딱 울었고 화장실이 진짜 무너질 정도로 심하게 울었단 말이에요.
그때는 힘들어서?
<laughs> 제가 생-, 상상했던 해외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 해외라고 하면은 정말 자유롭고 막 그냥 휘야 번뜩하고 막 전기가 번쩍번쩍 들어오는 데서 어, 놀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떤 측면에서? 음. 음.
그런 환상 속에 빠져서 해외를 나갔는데 밖에 나갈 수가 없고 그냥 오로지 그 식당 안에서 외화벌이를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살아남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에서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혹시 이들이 나쁘지 하지 않나 해가지고 보위부 사람들도 같이 있지 않아요, 거기?
어, 맞아요. 보위부는 식당에 한 사람씩 꼭 같이 있어요. 보위부 사람은 뒤에서 그냥 씨씨티비 보고 감시해요.
어.
네.
어.
누가 팁을 받고 누가 어, 손님에게 그런 뭐 물건을 받았나 이런 거부터 다 보고 있어요.
어. 그럼 팁을 받으면 내놓으라 그래요?
네.
그거는 또?
팁 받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받쳐야 돼요. 그 적지금이기 때문에 어, 손님이 준 팁은 개인이 가질 수 없다.
어. 음. 음.
이거를 나가기 전부터 교육을 해요.
적지금이라 그래요? 그걸 보고?
네.
적들이 주는 돈이라고?
네. <laughs> 그래서 개인이 가지면 안 된다.
<laughs> 아, 그러면서, 음.
이렇게 교육을 하거든요. 그거를 버이언들이 가져서 어디 위에다가 상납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생활을 하는 거죠.
음. 그건 지금 도둑놈이네. 아이고, 참.
<laughs>
근데 그러면 내가 일한 것만큼 또 대가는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급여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해서 주나요?
아, 그때는 진짜 많이 받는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때는 정말 큰 돈이었고 한 달에 저희가 백삼십칠 달러였어요.
어, 그게 큰 돈이 얼만데? 한국 돈으로는 한 십오만 원 정도? 이런 정도. 예, 예.
십오만 원 정도였고 거기서 뭐 일 잘하게 되면 뭐 보너스 같은 게 더 나오기도 하고 그 돈을 어, 고향에 돌아갈 때까지 계속 모아야 돼요.
예. 어.
쌓아야 돼요.
아, 월급은 딱딱 줘요? 달마다?
손에 주지 않고 그냥 노트에다가 사인만 해요.
현금으로 안 주고?
<laughs> 네.
그러면 내가 생활에 필요한 돈은 어, 어떻게 쓰고?
그거는 한 달에 내가 뭐 얼마 필요하다 하면은 그 월급에서 네, 이십 달러만 까서 이렇게 주고
거기서 까서 주고? 아, 들어갈 때는 그 돈은 고스란히 주긴 해요?
삼, 사 년 있다 들어가면 그냥 제가 그 사인한 대로 그대로 주긴 해요. 그때 당시에 천이백만 원 정도 가지고 평양에 돌아가면 진짜 많이 가지고 가는 거였고 보통 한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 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일하던 친구들이.
어, 북한에서 사회주의 국가에서 살다가 한국을 왔고, 이렇게 오면서 문화도 다르고 많은 시스템도 다르고 제도도 다르고 막 이러니까 기쁠 때도 있지만 막 화날 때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랬던 적은 없나요?
말이 안 통할 때도 처음에 당연히 힘들었고, 이게 두 번째는 어플에 들어가서 막 그 회원가입을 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응, 어. 복잡, 복잡해 보이고, 이?
네, 하다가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중간에서 포기도 하고, 아, 그런 시스템들이 되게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아, 맞아. 시스템이.
자본주의는 무질서하다는 게 저한테 자본주의였거든요, 전에는.
응, 응, 응.
근데 이런 회원가입을 하고 뭘 가입하고 할 때면 되게 무질서할 것 같은데 다 체계적인 거예요, 이런 가입하고.
응. 체계적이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처음에.
어, 어, 어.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야, 진짜. 어떤 건 이런 거 있잖아.
화만, 네, 네.
이제 탈북민들 같은 경우는 빤쭈 살아가지고 빤쭈란 말을 못 하니까.
음.
근데 여기는 대놓고 얘기를 하잖아, 그거를.
네, 맞아, 맞아.
빤쭈 부끄러운 일이 아니잖아.
네, 네, 팬티, 응, 응.
빤수, 빤수 하면서. 근데 북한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되게 부끄러웠거든.
음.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저.
맞아, 맞아.
야, 그 부끄럽게 브레이저 말을 어떻게 해.
네, 네.
말을 못 하거든.
음.
그런 것들, 진짜.
그래서 어, 입으로 들어갈 때도 또 어렵잖아요. 피팅룸을 찾아야 되는 피팅룸이 잘 모르니까 또.
그러니까 북한은 탈의실 자체가 또 없잖아.
맞아요.
북한에는. 탈의할 일이 없지.
어. 그래서 시장 <laughs> 탈의이었어요.
옷을 다 주니까 집에 가서 입지 탈의할 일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탈의할 일이 없지.
그래서 시장에 나가서도 치마로 가려주면 막 입어보고 <laughs> 여름에 가도 땀 뻘뻘 흘리면서 <laughs> 껴껴 입어보고. <laughs>
유튜브 보니까 너무너무 알콩달콩 잘 살더라고.
음.
아, 남편이 꼬셨냐, 서아 씨가 꼬셨냐. 나 이게 제일 궁금해.
<laughs> 남편이 꼬셨다 할게요.
어, 남편이 꼬셨구나.
<laughs>
제가 유튜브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 당신 시골에서 살고 난 평양 사람이요. 도시처녀가 시골에 시집 왔어.
음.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뭐라 그래요, 남편이?
본인만의 뭐 자부심이 있어서 본인이 그렇게 시골에 살았다 인정을 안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아. 인정을 시키는 거죠.
예, 인정해도 되는데 대한민국 시골은 북한의 도시하고 똑같지.
<laughs> 음, 맞아요. 처음에는 좀 많이 그랬어요. 나 그래 평양에 있는 여자야?
음.
뭐 이렇게 그랬는데 지금은 아, 그렇게 잘 살진 않았는데. <laughs> 맞아요.
그래서 두 분이 너무 알콩달콩 사는 것 같은데 결혼 생활 어때요?
맞아요. 그냥 재미있어요. 재미있는데 또 힘들 때도 있고요. 아무래도 저는 평양이고 이렇게 또 시골 남자랑 사니까.
시골 남자, 또 시골 남자야, 또 시골 남자. 어, 어.
<laughs> 그래서 또 무뚝뚝한 면이 더, 또 있더라고요.
경상도 사람이라.
네.
어.
그래서 저랑 그런 무뚝뚝한 면에서도 조금 아, 안 맞을 때 있구나라고 이렇게 사람이 그런 부분을 좀 맞춰가면서 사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오기 전에 동남아 있을 때 일 년 동안 사귀었다 했잖아요.
네. 네.
뭐가 그렇게 좋았어요?
그 무뚝뚝함에 어울리지 않게 되게 너무 자상한 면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프다고 하면 그러면 죽을 그냥 근처 식당 가서 배달 싸와서 오면 되는데 본인이 마트에 가서 호박을 사다가 그걸로 호박죽을 써서 식당에 매일 그걸 날라오는 거예요.
음. 어. 음.
아침, 점심, 저녁으로.
아니 근데 그거 이제 죽을 써오면 누군가 볼 거 아니에요.
네. 네, 저한 그래서 저한테 저장이 혼내고 했어요.
보위원이 이러고 볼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죽 다시 써오지 말라고 하라고, 하라고. 그렇게 한국 사람이 죽을 갖다 주는 게 자존심도 없냐. 그 안에 뭘 탔으면 어, 어떡하겠냐. 막 이, 이 정도로 그랬어요. <laughs> 네. 저한테. 그래서 정말 그 감시 속에서 애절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눈을 피해가면서.
제일 좋을 때니까 그렇지. 막 어떤 때는 우리 남편 너무너무너무 멋있어 할 때.
음, 음.
그럴 때는 없나요?
<laughs> 네, 지금 살짝 살짝 콩깍지가 벗겨지나 봐요.
콩깍지가
<laughs> 그냥 저 구출할 때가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구출할 때가 제일 멋있어.
<laughs>
우리가 눈물이라는 주제로 지금 하고 있고 서아 씨가 지금 선곡한 노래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장윤정의 초혼이요. 음.
야, 그 초혼 나도 좋아하는데 그 노래 부를 때마다 정말 막 나도 모르게 눈물이 줄줄줄줄줄줄 마음에서는 막 이게 서글픔이 저절로 막 나오고 막 그러는데 이 노래를 선곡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제가 한국 노래를 가장 처음에 접했을 때 이 노래를 제가 들었던 것 같아요.
아, 제일 먼저 접한 노래가
네. 네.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또 고향 생각도 많이 나더라고요. 그립기도 하고. 네.
한 소절 좀 불러주시겠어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일은 하나 때문에. 목 상태가. <laughs>
<laughs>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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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게 가사 중에서 가장 마음에 남는 게 뭐예요?
어, 이거 스치듯 보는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그리고 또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어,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이런 가사가 저에게 가장 이 노래에서 좀 와닿았던 것 같아요. 어, 고향도 그립지만 또 이런 또 작은 인연을 통해서 제가 한국에 잘 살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아, 정말 북에 계시는 부모님도 잘 사는 모습을 보면 정말 기뻐하시겠다. 그러니까 제일 아이 낳고 제일 많이 우-, 울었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렇지. 내가 애 낳았을 때 엄마가 옆에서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거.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뭐 누구나 다 뭐 눈물을 흘릴 날이 많겠지만 특히 우리 탈북민들 같은 경우는 고향을 떠나오는 그런 슬픔, 또 여기 와서 그리움에 대한 눈물 이런 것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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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탈북민 선배, 후배, 우리 한국 사회에서 눈물을 흘리지 말고 씩씩하게 잘 살아가자고 말씀 한마디 해주십시오.
음, 음, 네. 음. 제가 지금 뭐 사 년차 들어섰는데 감히 또 <laughs> 이러니.
아이, 좋습니다.
네. 그냥 뭐 살면서 또 힘든 시간도 많고 또 부모님과 또 고향이 그립는 시-, 그리운 시간도 많지만 힘들고 아플 때 그냥 뒤로 물러나는 것보다 그냥 열심히 앞으로 한 발자국 더 전진을 하면서 남한 땅에서 열심히 정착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